그러니까 또 나와가지고
갈 곳이 멀어가지고. 마포 대흥동인가 그래요.
누가 그런 거 있냐면
아이고, 아니. 머리 감고 이 면도를 안 했어요. 면도를 안 했어요. 수염을 얼마나 하고 많이 많이 하기 때문에 머리가 잘 안 길어요.
같은 나라는 나라 아니야.
오, 사랑방 오빠 왔어? 어떤 일이야?
왜냐면
한잔 하고 가려고.
되니까
우리 교회 다니는 아줌마 때문에, 교회 다니는 아저씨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한잔 먹고 가는 거예요.
와가지고
맨정신에 못 가. 우리 또 교회 맨정신에 못 가, 일하고.
보니까 전부 막 이게
교회 일하러 갈 때는 맨정신에 못 간다고, 우리가 다.
자기들 막 이쁜 거 다 엄청 알고 막 그러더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
그러니까 친한데
한잔하고 이제 어차피 지금 12시 반이니까 1시 반, 2시 반, 3시 반. 3시간 남았어, 3시간, 3시간. 가면서 열차에서 살게, 열차에서. 간빠이.
아니 배달
유튜브 사랑방 오빠 간빠이, 치얼스.
아 있어요? 아 여기 비늘이 안 넣었어. 아 넣었어.
내가 몰라.
마포에 가야 돼, 마포. 대흥동.
그러면은
용산 옆이야.
잘 안 돼.
합정동 옆에. 공깃밥에 소주 부어 먹으라고? 아, 진짜 안 돼.
아니 이게
사장님, 조금만 줄여주면 안 돼요?
예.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소리?
짜자자자자.
시끄러워서?
이게 시끄럽죠, 저게. 식당이. 카페도 아니고, 식당에서 깜짝깜짝깜짝. 그냥 그림만 보는 걸 좋아해, 그림만.
네. 됐죠?
아이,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laughs> 순댓국은 얘가 맛있어. 저 새로 생긴 데보다. 새로 생긴 데보다 이게 맛있어.
그래요?
같은 집이죠.
네, 똑같은 집인데?
그게, 그래도 이 집이 맛있어. 내가 먹어보니까.
그래요? 분위기인가?
아니, 분위기도 아니고 내가 다 먹어봤어. 몇 번 가봤어. <laughs> 그 구관이 명관이라고. <laughs> 아줌마들은 착해. 그쪽 아줌마가.
여기가 더 맛이
아줌마들은 그쪽 아줌마가 이뻐. 착하고.
이게
아이고, 백조나기님 어서오세요. 고맙습니다. 식사하세요.
그런
아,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나도 엎어질까봐 빼는 거야, 지금.
그것도 레벨업 하는 게임이요? 오늘 레벨 받았어.
거북선님 어서오세요.
이거 어마어마하다. 온라인하고 여기는 못 알았잖아요, 이거.
And bye. Bye you.
땅 먹는 것도 많아. 아, 이제는 내가 이해도 안
Hello, my channel. Thank you.
그러니까요. 이거 신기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봐봐요. 이거 봐봐요. 아, 방금 마사지 했네. 뭐, 저 대만이잖아. 아니, 여기요, 한국.
수육국밥을 숟가락 좀 넣습니다.
대만이라고.
예.
네? 이건 대만이라고. 한국 도로였는데요? 대만이야, 대만.
하나 넣습니다. 하나 더 넣습니다. 그릇이 작아서 원래 두 개 넣는 거는 원래 양심이 아니라 작아.
그럼 어떻게 한국 도로 나오는데, 대만.
들깨가루 넣습니다.
아니, 고속도로를 산길 있잖아, 산길. 아니, 그건 대만인데.
오신 분들 모두 cheers everyone.
지금 글로벌 얘기하고 있는데 한국
Cheers everyone 짠.
아, 도로가 완전 한국 도로였어요.
건배, 건배. 짠, 乾杯.
산길 내려오면은 차가 1차로 하나씩밖에 없잖아요.
예.
네, 꼬불꼬불 해갖고 나오는데, 진짜 완전 폭포수를 흘러가고 진짜 실내네요.
다대기 좀 넣겠습니다. 예. 우리 미국에 계신 누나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미국에 계신 우리 저를 사랑하는 우리 누나 감사합니다. 좀 더 들어가겠어. 여기다가 그래서
아, 근데 이 부분이 이 정도면 대단한 것 같아요.
오사카에 계신 누나 감사합니다. 예. 아메리카에 계시는 우리 조지아 누나, 빅 누나 감사합니다. 예.
소주만 먹다가 이런 거 먹으니까, 아, 어제 갑자기 돈 돌아가지고 이게 틀어버렸어. 네. 이게 형 소주 한 병이 소주 한 병 하고 사고 한 병
도개천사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예.
그거 먹고 나서 페트 말고 병소주 한 병
거북선님 감사합니다. 예. 참고로 야 거북선 my friend, 아니 my friend 거북선 뒤집기 없잖아.
죽는 줄 알았어.
봐봐. 이게 네가 보기엔 이게 순댓국 같냐, 이게 수육국밥이냐. 그냥 곱창 전골 정도 되지. 순대 한 개도 없다. 그 버린. 깔끔하지. 말대 수육가 곱창만 들어갔어. 내가 순대를 안 먹기 때문에 순대를 아주 특별한 일이 아니면 안 먹어. 아주 안 먹는 건 아니지만 안 먹어. 그냥 돈 주고 사 먹진 않아. 누가 줘서 억지로 먹는 경우 한두 개 먹을까 말까.
우리가 제일 맞긴 해. 아까
그래서 여기서 냄새 안 나게 하려면 쌈장을 좀 넣어야 돼. 쌈장을. 예. 쌈장을 좀 넣으면 어쩔 수 없어. 조금 넣으면 맛있어.
호일은 좀 깔끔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차피 다 MSG이기 때문에
근데 은행나무는 아예 국물 자체가 아니고 그냥 소리가 좋아.
좀 너무 칼칼하고 좋아.
근데 신라면
여기에다가 김치를 하나 빨아주면 좋아. 이렇게 빨아주면 좋다고.
신라면도 아니에요.
사람들은 빠는 걸 좋아한다고. 쪽쪽 빨아주면 좋아한다고.
아니 그냥 신라면도 먹어야지.
사람들은 이 빨아주면 좋아한다고. 빨아주는 걸 좋아해 사람들은.
생겨갖고.
빨아 빨아 빨아.
그러잖아요, 그거 맞아. 어, 그거 맞아.
사람들이 쪽쪽 빨아주면 좋아한다고. 이렇게.
양념 국물전에 먹으면 이제 잘 먹을 것 같이 생겨갖고. 아니
뭐 이런 니야 이러면서 맨날 막.
여기다가 밥은 다 먹으면 안 살쪄.
그런 게 있긴 해.
아,
이렇게 반만 넣는 거야.
아유, 여기 언제 오셨대? 요거 모서리 순대 이런 거 맛있어.
저는
아니, 김치 백전하게 누나 그런 건 아니고요. 백조이상의 누나 그런 건 아니고. 왁스 너 죽는다. 제 친구
어디지 여기?
우리 재호 형 어서 오세요. 연산 채널님 어서 오세요.
금방 끝났죠.
예전 다이고 진짜 너 오랜만이다. 오빠가 네 방송 안 자. 예전 다이고 네가 품맛이 안 하니까 내가 안 가잖아. 예전 다이고 네가 품맛이 안 하니까 나는 너 방에 안 가는 거야. 인연 끊으려고 써.
사장님 모서리 여기 그 내장 있죠?
댓글만 남겼어요. 댓글밖에 안 남겨.
예, 예.
내가 그렇게 일바로 가서 놀아줬는데 한 번도 오지도 않고 진짜. 예전 다이고 알아서 몰랐어. 담배초 대기. <laughs> 보고 싶어 예전 다이고. 예.
포장도 가끔 해가고 이거 맛있어.
사람이 오고 가는 맛이. 경호 시장님 어서 오세요. 연살채널님 어서 오세요.
아, 그렇게 밑에 문제 시끄러울 건데.
아, 죄송할 거 없어. 그냥 장난하는 소리야.
아니 시끄러운 말 밑에 뭐 갖다 주니까 상관없죠 뭐.
내가 가서 좋아요만 누르고 나오는 거야. 댓글 안 써. 내가 있잖아. 다육이 동생 이혜정, 내가 댓글 안 쓰고 좋아요만 누르고 나오는 거야. 음악 들을 시간 없어.
아, 잔이 진짜
음악 들을 시간이 없다고. 막 들어가면 2시간씩 있어야 하잖아. 얼마.
인터넷 다 했는데 인터넷 다 했다고
모든 유튜버, 승인받은 유튜버들은 품맛이가 안 되면 안 갑니다. 왜냐면 채널이 너무 크기 때문에 갈 사람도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여기 수백 명, 수천 명씩 된다고.
앞에 베란다 물 안 쓰면
그러니까 못 가는 거야. 온 사람만 가는 거야, 온 사람만. 어쩔 수 없이. 그게 본능적으로 그래, 본능적으로.
왜 물청소 안 하면 되지?
우리 존경하는 박은주 누나 어서 오세요.
물도 베란다는 그 물 쓰면은 밑에서 물이 스며든다 갖고 내가 안 써버려 아예.
I love you, thank you. 동석영아? 용식영아, thank you.
그래서 아무 말 안 해.
연산 채널님, thank you. 경호시장 형님, thank you.
아니 그러니까 자체를 안 써본다니까.
자, 우리 존경하는 우리 유튜브 사랑방 형부터 왁스, my friend 왁스.
파이프 있잖아.
왁스는 제 고향 친구입니다. 고향이 안면도예요.
구멍 뚫어갖고 구멍 뚫어 뚫어버렸어 우리는.
예. 우리 박은주 누나 짠. 경호시장 형 짠.
그러니까 그 물 안
거북선 짠.
어때요?
그럼 진짜 한 번 안 해.
우리 이혜정 다육 짠. 예. 짠, 짠, 짠빵. 왁스 짠.
그래서 한 방에 말고,
금동이 누나? 이야, 금동이 누나 진짜 오랜만에 살아있어?
파이프 못 뜯어갖고, 그냥 넣어놔버려서,
재호형 짠. 금동이 누나 짠. 어우, 후원했어? 이혜정 다육, 이혜정님, 소중한 후원 감사드립니다. 순대 소주 한 병 더 먹겠습니다. 예. 깜빡, 연산 채널님 짠. 예. 짠, 짠. 왁스 짠.
야, 옆에 벌려먹는 거야.
깜빡이.
금방 시들어지니까, 벌려먹.
자, 지열 섭섭이라고 부르면 죽는다. 너 섭섭이라고 부르면 차단시킨다, 너. 섭섭이? 금동이 누나 짠. 왁스 너 섭섭이라고 부르면 차단시킨다. 그래, 짠.
보신탕이나 사줄까 하더라고. 밥 먹자고 전화는 온다는 데냐. 그러니까 전화 안 올게 전화한 거예요.
아,
혼자 밥 먹자고 그러고 그랬더니 카반에 누가 와 있으면 와 있고
<laughs> 또 누가, 우리 번개방송님. 번개방송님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드립니다. 예.
초반에 있을걸?
누가
왁스 진짜, 왁스 죽는다.
미영이?
저 불알 친구, 불알 친구.
양선을 거시기인데?
왁스는 불알 친구, 고양이 안면도에, 안면도, 이 새끼.
거시기 갔는데? 남원 갔잖아.
아이, 금동이 누나 고맙습니다. 먼산 채널님 사랑합니다. 중요합니다. 박은주 누나 사랑합니다. 중요합니다.
누가 양산 혼자 있어.
아니, 양산에
김미영이? 뭐 먹어? 미영이 밥 먹으러 왔어.
난 먹고 일어가야 돼. 3시 반에 마포 대흥동에 조일이 있어. 빨리 빨리 먹어야 돼.
오빠, 오빠, 그럼 빨리 오던데.
어? 어디요? 아니, 식당이 아침에 카반 아니야?
유광 어제 갔지, 어제. 2시 반, 2시 반. 새벽 2시 반이야.
진짜?
유광 형은 2시 반에 갔어. 그 치킨집 누나도 가고.
혼자 혼자 있을까봐 밥 먹자 하려고 이거 오라 하려고 전화했는데. 아, 이제 밥 먹으러 왔어. 이석도, 아, 몇 명 갔어? 그래서 딱 해가지고 우리 이석기가 오늘 집에서 일하니까 밥 사주려고 이제 와갖고, 아, 혼자 또 있겠다. 또 이석기가 또 혼자 있겠다 하니까 또
자꾸 자꾸 있잖아.
이리 오라 가려고 전화했더니 또 들어가 버렸어?
라이브 카페 돈을 안 내려고 그래가지고 7만 5천 원인가? 내가 딱 잡아가지고 내시오.
예? 아니, 아니.
끌고 와서 냈어.
이석기 죽으지.
술을 먹었으면 술값을 내야지.
경찰이.
노래 불렀으면 노래비를 내야지. 내가 딱 집어넣고 왔어.
아니, 공급수상도 바로 건너편에 있대.
잘했지? 아니, 원래 유광 형이 그래. 스타일이 그래.
그래서 얼른 오라 하려고.
돈 되는 걸 안 좋아해. 쫌팽이야, 쫌팽이.
알았어요.
나처럼 크진 않아.
이거 다 쓰신 분
예, 가가. 깜빡이.
누가 어디 밥 먹으러 갔다는데?
원래 그 형이 돈을 짠돌이라고 나 알아.
누구냐고는 안 물어봤지.
짠돌이, 짠돌이. 족보는 신중현과 뮤직파워 족보인데, 그래. 원래 가수가 족보, 가수가 저 박은주 누나 빼고 나머지 다 짠돌이, 짠돌이. 박은주 누나만 통이 커, 통이 커. 나머지는 다 짠돌이, 짠돌이. 야, 우리 저 왁스가 좋아하는 신중현과 뮤직파워 짠. 유광 가수가 신중현과 미국 뮤직파워에 신중현 조카야, 조카. 신중현 조카라고, 조카. 그 유명한 가수 있잖아. 딘딘딘딘 신중현, 신중현. 보컬. 우리나라 탑 보컬이.
아우, 첫발을 나왔네. 아우.
막걸리 한잔 한단가? 한잔 먹고 찌끼네.
예정님 thank you.
땡들이 모르지.
거북선 thank you. 박은주 누나 thank you. 먼살 채널님 짠.
너무 나 뜨거워, 나 그냥 하면 나 뜨겁게. 움직이면 큰일 나.
말 좀 그만해라. 밥이나 먹어라. 금동이 누나, 금동이 누나 3평초 대기.
먹어봐, 다 때려서.
알겠습니다.
크림도 올리고, 이거 새우도 좀 넣어. 넣으면 완전히 맛있어.
아나콘소 형 어서오세요.
먹어봐.
너무 많은데?
아, 먹어봐, 맛있어. 조금만 더.
빵돌이 형 어서오세요. 아나콘소님, 빵돌이님 어서오세요.
뭐, 밥 먹으러 갔다 간 거야?
누가?
그러고
누가 먹는 거지, 뭐.
예정 매워, 매워. 참을성이 대단하다.
누가 그건 안 물어봤어.
My darling, 우리 존경하는 우리 루시 색소폰님 어서오세요. 색소폰을, 예, 색소폰을 한성만, 예, <laughs> 누구라고 할까? 우리나라 색소폰을, 예, 한성만 이봉조 할아버지보다 더 잘 부는, 우리
너무 일시적이니까.
루시 색소폰님이 오셨습니다.
아홉 식당은 식당은 나를 식당.
Thank you.
뭘, 몇
송영섭 MBC 관현악단 전 멤버 송영섭 색소폰보다 잘 부는 우리 루시 색소폰 선생님 보셨습니다. 독고영문 300초 대기.
어? 뭐 맛있어 먹어봐.
네. 저희 네 명이요.
세상에 이제 이뻐 이뻐. 이뻐는 맛있어.
신기하네.
이거 진짜.
이건 혜정이 거, 이건 루시 색소폰 누나 거. 이건 루시 색소폰 누나 거, 이거는 혜정이 거.
왜 이거 먹자는 얘기는 한 번도 안 해.
빵돌이 형은 안 먹어도 돼. 빵돌이 형은 밥 많이 먹어가지고 안 먹어도 돼.
프로님은 고기만.
이거 맛있어 맛있어.
나중에 못 먹어.
그냥 일반 순대국.
자, 루시 누나를 위해서 깜빡 everyone cheers. 독고형분들도 술 먹지 마. 이거 오토바이 부릉부릉 부릉부릉 해. 라인 대한민국 최고의 라이더 우리 독고형모 짠. 루시 색소폰 누나 짠. 오케이. 예정 다육님 짠. 아나콘 한잔 해. 한잔. 오랜만인데. 한잔 해야지 우리. Cheers everyone 왁스 도망갔지. 왁스. 짠. 거북선 짠. 박은주 누나 한잔 해요. 네. 와, 다 기억하네. 다 기억해. 이 대목에서 적셔적셔. 꽃사랑 감독 300초 살기. 빵돌이 형 짠. 예, 뉴트 사랑방이 한 짠.
하고 전체 하나요.
짠, 짠. 들이대. 뭘 들이대. 짠.
네.
밥이 이거 밥이 서 있었다.
우리는 나가는 돈이 많아가지고
아, 버스 먹었다.
그리고 나가는 돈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안 되거든요.
금동이 누나 굿바이.
지금이야 유지하고 있는 그런 게
소머리 국밥 두 그릇. 소 전골. 수육. 금동이 누나 소머리 먹고 싶다. 소머리.
하야하는 사람이 바쁘다고 못 온다네. 아, 촬영했다는 바쁘다 못 온다네.
다 저거 안 하죠.
자기도?
파업 안 하죠.
털리는 게 아니라 돼.
지금 마음대로 가면
털리는 게 아니라 돼요.
강원도 밥에 그냥 붙어.
파업 아마도 지금 집회하는 노동자들
아침이야.
영업
너무 되다 보니까 사는 거예요.
아유, 딱. 그래, 물에
자, 천장에 매달려 계신 1372분 모두 간빠이 everyone cheers 건배.
물을 너무 적게 넣어.
그냥 자기 입장에서 자기 이익만
참 보기가 크크 바쁠 때기가 뭐? 깡통 아저씨? Everyone cheers.
확립돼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
물매가 없어서 거기에
백경? 아, 백경 왔어. 백경 동생 어서 오세요.
물매 다 잡아내라.
또 천을 또 바꿔가지고 왔어? 또 바꿨구나.
물매를 잡아야 안 돼. 물매를 안 없었어요.
백경님 어서 오시오.
강수가 덜 되더라도 안 구매줄게.
점점 더
거북선 빨리 밥 먹어. 루시 섹스폰 누나 밥 드시고, 예정도 밥 먹고, 박은주 가수님도 밥 식사하시고.
물매가 있어야.
그에 따라서
빵도령은 빵 많이 먹어서 안 먹어도 돼. 빵도령은 굶어.
이게 자기가
아, 새벽 3시부터 사람 괴롭힌다니까. 새벽 3시부터 나와서 빵 만들어, 진짜. 힘들어.
손해 아니더라도
나중에 저 효모 좀 빌려주세요. 그거 있잖아. 발효제.
받는다고 생각하면 다 안 하죠.
아, 밀가루 발효시키는 거, 그거 효모. 김영모 빵집에서 빌려오기 전에 나한테 빌려달라고. 김영모 빵집에서 빌려오기 전에 형한테 빌려오려고.
오래 버틸 수 있어요. 근데 돈이 없는 사람들이 버티는 게 더 빨리 저기.
조한님 어서 오세요. 아, 조한 형님 어서 오세요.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그 효모만 있으면 평생 빵을 만들어 먹었어, 내가. 밀가루 저기, 박력분, 강력분, 중력분 사다가 빡빡 물 뿌리면 돼. 아니면 우유 넣고 막걸리 넣고 만들어, 그냥. 아니, 빵이 안 되면 우유 넣고 막걸리 넣고 만들면 돼. 막걸리 빵. 똑똑해, 내가. 아, 막걸리 넣고 만들면 빵이 만들어져, 원래.
5만 원 했을 때 많이 먹게.
막걸리 빵 먹고 싶다. 누룩과 곰팡이와 <laughs> 누룩과 곰팡이. 떡과 빵의 차이는 외국놈 발음마. 루시데스폰 누나 오지마. 정들어. 꽃사랑 감독 오지마. 정들어. 인상 쓰지마. 정들어. 빵과 떡의 차이는 우리나라 사람이 하는 말하고 미국 놈이 하는 말이야.
세탁기 때문에 다. 세탁기요? 세탁기가 안 해. 너
우리 존경하는 또 우리 섹시걸 우리 루시 섹스폰 누나를 위해서 하나 좀 빨리 빨지 못합니다 이거. 빨지 못합니다 일단. 죄송합니다. 빨리 빠르면 안 돼. 딱 문자 와 구글에서. 빨리.
못 써요. 대신에 내가
배송을 해놓은 사람은 없어요.
흔적이 다 감시되는. 요새 CCTV 많고
기준이
사생활을
그러면은 한국 머리 써갖고 전염들이 엄청 많대. 그전에는 필터가 두 개가 들어가. 돌아가면서 그
아우, 매워, 매워, 매워. 아우, 매워 죽겠어.
근데 좀 청소하는 그 필터가 다
백장, 백장 웃지마. 정들어. 거북선 웃지마, 정들어.
한 번 써놨네.
밤이어가지고.
중간에 빼갖고
약 먹어야 돼.
하루에도 다 났잖아.
옛날부터 중간에 깨서 털어버리니까.
약 먹어야 돼, 밥은.
이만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약도 그렇게 뚜껑 떼고 이렇게 뚜껑 떼고 뚜껑
약국에서 유연한데 사먹어. 그거 안 먹으면 뭐가 터져.
그러니까.
어제는 병원
보사람 감독, 꽈리고추?
그냥 다 털어내고 다 치우면 되잖아.
꽈리고추 아니라고, 청양고추라고.
그 정도였는데
보사람 감독 600초 대기.
가자마자
로지 섹스폰 누나, 아우, 이쁜데, 아이콘 이쁜데.
아, 어제 일찍 잤어. 자다가 막
잠시 후 5분 뒤에 종방하겠습니다. 5분 뒤에. 5분 뒤에 종방하겠습니다. 5분 뒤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넷플릭스도 안 봤는데 3시 3시야 자야 돼.
자, 5분 뒤에 종방하겠습니다. 식당이라서.
아니야, 나는 이렇게 안 돼. 자기가 내가 딱 보면 알아. 저 사람이 매일 안 나갔다 보니까 아닌 거야. 매일 보는 거야. 이따 가는 사람.
연락한다.
그리고 잠깐 보다 말고 그리고 돌아. 아, 자연스럽다. 이러고 돌아. 일 안 나갈 때는 그냥 자기가
승정한
저는 회사.
거북선 계속 뱉어서 죽어. 일 가야 돼. 일 가야 돼. 3시 반에 조일 있어. 3시 반에 마포에 조일 있어.
젖으는 거 맞아? 똑바로 봐봐.
또 2시간 반 가다 보면 술 깨. 술 먹고 바로 가면 일 못 간다고.
자기가 샜나 보다. 난 너무 많이.
백경님 300초 대기. 일부러 붙인 거야, 일부러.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너 누구에 들어왔어?
근데 우리 아버지는 막 팍팍 물결을 나는 그냥
아, 저.
아유.
팍팍 하잖아. 그랬더니 아름이는 엄청 팍팍 배가 더 넣어. 팍팍 배가 완전 그렇게 타냐?
빵돌이 형 알라비 thank you so much.
오늘 집에 공부하는데 뜯어놓고 잘 수 있어?
나의 이스트 말고 진정한 효모를 달라고.
상관없어?
이스트 말고 슈퍼에서 파는 이스트 말고
아니요. 고기만.
이스트 말고 진정한 효모를 달라고 나한테.
태우셔서 가네.
오리지널 빵.
근데는 그러니 너무 많다. 몸이 안 좋아.
조한 형님 인상 쓰지 마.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넣었어.
내 인생이 원래 바쁠 땡이 인생이야. 바쁠 땡이.
한 그릇 더? 뭐 먹어, 뭐 먹어. 아, 고도 비만. 지금도 뚱뚱한데.
다 들어갔는데
East bastard, West bastard, 뭐.
원래 그런 거야.
아, 좋아. 아, 저 형은 영어를 잘해. 저거, East, 저 조한 형은 일본 오래 살고 영어를 오래 가지고, 일본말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조한 형 300개 3개.
그러면 가끔 부추 안 드시지 않아요?
고추가 들어가야 돼.
근데 어디 들어간 부추가 안 드시죠? 어디 건져낸
그냥 먹어야 돼. 고추가
기억을 잘해요.
뭐 하고 있지. 나보다 오히려 더 잘하는 거야.
아니 어디서 부추를
자, 5분 뒤에 다시 시간 타임 재정립. 5분 뒤에 종방했습니다.
그런 거 그러니까 얘랑 나가 그 오이 이런 거
5분. 5분 뒤에 종방. 5분 뒤에 종방했습니다.
좋아해.
5분 뒤에 종방. 예. Everyone cheers.
아,
신부님은 오리를 안 좋아해요.
건배. 딱꼬주 나오는데?
많이 안
딱꼬주 먹으면 술 취한 거야.
오산
어제 밤에 먹다 와가지고. 어제 라이브 카페에서 술 많이 먹었어. 그래서.
아, 거기
빵도령 도망가, 벌써 도망가? 예.
얼마나
빵도령님 굿바이. 감사합니다.
아, 이게 안 되지.
들어주세요. 인사드릴게요. 4분 뒤에 종방. 3분 뒤에 종방.
원단에서 어디서
2분 뒤에 종방. 스탠바이. 큐. 액션. 예. 이혜정 다육님 짠. 우리 빵동이님 짠.
씨는 고수 좋아해서
さよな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ee you again. 오케이. 이혜정 다육님 짠. 조한 형님 굿바이.
무쳐주는 부추 있잖아요.
거북선 굿바이.
오이랑.
오이도 좋아해?
빵돌이 오빠 굿바이. 나에게 술 말고 효모를 달라. 효모. 굿바이. 굿바이. 빨리 인사해요. 왁스 굿바이. 거북선 굿바이. 짠, 짠, 짠. 하나, 둘, 짠. 뿅.